먼저 우리 환영사를 드리기 앞서서 우리 하나님의 은총이 흐르는 생명과 사랑의 도시, 문명이 함께하는 자연도시 우리 연천 군민의 안녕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시는 우리 연천군 기독교연합회 이낙재 의장님, 그리고 목회자님과 함께하시는 성도님께 존경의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거룩한 방파제 제오 차 국토순례, 지난 칠월 십일부터 다음 달 팔월 오일까지 우리 연천군이 아홉 번째 기관 방문으로 우리 연천군을 방문해 주심에 깊이 환영과 국민 모두와 함께 고마운 말씀 드립니다. 특히 지금은 극한 폭염과 폭우가 교차하는 불규칙한 날씨 여건임에도 굴하지 않으시고 진정 거룩한 방파제의 역할을 해주시는 순례단 여러분, 홍호수 순례단장님을 비롯한 단원 여러분께 고맙고 환영을 드립니다. 우리 다음 세대와 우리의 가정, 우리의 학교, 우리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포괄적 차별금지법 반대 등 사회적 현안을 막아내시고자 애쓰시는 목회자 여러분과 성도님 여러분과 늘 함께 보폭을 맞추겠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진정 국가를 사랑하시고 대한민국의 안녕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여러분, 진정 고맙습니다. 국토순례를 마치는 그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거룩한 방파제가 본 순례를 통해서 국민 모두에게 새롭게 인식되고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뜨거운 길이 되시기를 기원해 봅니다. 다시 한번 폭염의 날씨에 늘 애쓰시는 여러분께 진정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연천군 참 대단히 귀한 땅이고 참 하나님의 은혜가 큽니다. 우리 군수님까지 교회 행사에 이렇게 오셔서 좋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이제 또 격려사를 우리 박명원 목사님, 증경 회장님이신데 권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성경 잠언 이십구 장 십육 절 말씀에 악인이 많아지면 죄도 많아지나니 의인은 그들의 망함을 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한 방파제 제오 차 국토 순례단에 참여하여 헌신하시는 단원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네가 왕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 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라고 말한 것처럼 모든 악의 무리들이 드세게 일어나고 있는 이 때를 위하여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함의 회복을 위하여 거룩한 방파제를 세우시고 쓰시는 줄로 믿습니다.